안녕하세요. 재즐보프입니다. 일곱 번째 시간이죠. 일곱 번째고요. 이번 시간은 MrBills라는 프로그램을 분석을 해보고 라이센스, 이번에 register 우회를 할 거예요. 라이센스 등록 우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그램 한번 살펴보죠. MrBills라는 프로그램은 account number랑 invoice number, 뭐 note, date 같은 거 적혀 있는 걸 봐서는 아마 그 invoice, 어떤 invoice라 그러면은 어떤 영수증 같은 거 스캔을 해주고 뭐 기록을 하는 뭐 그런 프로그램처럼 보여요. 그죠? 예, 어쨌든 요 프로그램이 이런 프로그램이고요. 오늘도 한번 PID로 한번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rBills 올리시면은 어떤 걸로 컴파일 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악성 코드 분석 강의를 진행할 때 이 가장 먼저 기초 분석을 항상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걸 기초 분석이라고 해요. 이걸 기초 분석이라고 하고, 우리가 이제 동적 분석 실시간으로 뭔가 한 스텝 한 스텝 분석하는 거는 고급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기술적으로 뭐 기초다, 뭐 고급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가장 기본이 베이스가 되어야 되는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분석이 반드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이렇게 분석을 하면은 전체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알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딘가를 놀러 가요. 여러분들 놀러 갑니다. 여행을 갈 때 여러분 여행을 어떻게 가요? 처음에 그냥 막 갑니까? 아, 내가 모르는 곳에 그냥 아무런 계획 없이 비행기 티켓도 안 끊고 그냥 갑자기 내가 오늘 갑자기 필이 받았어요. 그래서 공항 갑니다. 공항 가서 막 가서 갑자기 티켓팅하고 막 그러진 않죠. 우리가 어떻게 해요? 미리 온라인으로 알아보고 어떤 비행기권이 있고 그 나라에서는 어떤 언어를 쓰는지, 뭐 기본적으로 인사말을 익힌다든지, 그리고 거기 주요 관광지는 어딘지 뭐 이런 거 확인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 분석을 할 때는 항상 이 PE 구조를 통해서 전체적인 맥락을 분석을 하고 어떤 프로그램인지 제가 항상 보죠. 이렇게 한 번씩 아, 이런 프로그램이구나 라고 하는 것도 한번 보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것처럼 항상 이 앞에 기초 분석은 제가 혹시 안 하더라도 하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걸 안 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분석을 하다가 나중에 일로 돌아와요. 왜 돌아오냐? 정보가 모자르니까. 정보가 모자라요. 내가 해외여행을 갔는데 언어가 안 통해. 근데 대화를 해야 되겠는데 어떤 대화를 해야 될지 어떤 언어를 써야 될지 감이 안 잡혀요. 처음 들어보는 언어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인터넷 검색해서 이 나라는 주로 어떤 언어를 쓰는가 검색을 하겠죠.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여기 무작정 들어가면은 결국에 일로 돌아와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정보를 알고 들어가는 것이 조금 더 덜 헤매고 순서상으로도 맞고, 그리고 물론 그런 케이스는 있을 수 있어요. 이걸 분석을 하다가 정보가 더 필요한 경우에 또 일로 넘어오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제가 PID 혹시 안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꼭 PID 한 번씩 보시고 정적 프로그램 분석하는 것들 한 번씩 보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한번 분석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lly Debugger, 오늘도 Olly Debugger 켜주시고요. 네, MrBills 올려보도록 합니다. Anti debugging 기법은 없기 때문에 재생 버튼을 누르면 실행 잘 되고요. 여기서 볼 수 있는 특징은 unregistered 있다라는 것과 about 누르면은 이게 좀 걸리는데 break access when writing 할 때 걸리는데 아마 제가 옵션을 다 안 줘서 그런 것 같아요. 다 줬는데 멈추더라고요. 왜 멈추는지는 일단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Shift F9나 뭐 F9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진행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뜨고요. 여기는 이제 register 하는, 등록하는 부분, 그 CD키 등록하는 뭐 그런 것들 있죠. 2005년까지 만들어진 프로그램이네요. 그죠? 그래서 옛날에 그 2000년대 이전에 나왔던 프로그램들이 다 이런 형식이에요. 그래서 register를 여기서 누르면은 우리가 뭔가 이메일이랑 라이센스 이렇게 입력을 하는 곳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메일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우리 이메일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 이메일을 가공을 해요. 가공 알고리즘으로. 그래서 알고리즘을 가공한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일반적인, 옛날에 일반적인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안 하고요. 우리가 이메일을 입력을 하면은 가공해서 알고리즘을 돌려서 확인해요. Register 그 키랑. 그래서 이 가공을 해서 알고리즘을 만든 다음에 키를 만들고요. 예, 키를 생성이라고 먼저 해야겠네요. 키를 하나 생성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밑에 이 라이센스 넘버 하나 더 적거든요. 이 라이센스 넘버 넣은 거는 이 키랑 같은지 확인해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 이런 루틴으로 많이 옛날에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프로그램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검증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요즘은 안 그러죠. 요즘은 라이센스, 요즘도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긴 한데요. 뭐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어쨌든 라이센스 넘버를 넣으면 어떻게 해요? 온라인으로 클라우드랑 직접 통신해서 어디다 등록, 보통 계정에 등록하죠. 요즘은 계정에 등록해버리죠.
예, 계정에 등록을 하면은 이제 우회를 하기 어렵다라는 거, 그게 일단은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분실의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우회하기 어렵다라는 거는 단점인가? <laughs> 네. 우회하기 어렵다라는 거, 그리고 계정에 등록이 되니까 분실의 염려가 거의 없다라는 거, 뭐 장점도 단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전엔 요렇게 많이 했었어요. 요즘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고요. 자, 어쨌든 이메일과 라이센스 넘버 입력을 하면은 검증한 루틴이 또 뜹니다. 한번 제가 아무거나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register now 해보면은 you have entered an invalid email address or license number. Please try again. 이 어떤 메시지가 하나 뜨고요. 이렇게 메시지 나오면 어떻게 해요? 마우스 오른쪽 키 이제 익숙하시죠? 서치에 들어가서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고 search for text. You have entered. You have entered. 네. 하고 오케이 누르는데 안 나오죠. <laughs> 네. 이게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지금 또 메모리 이상한 데 와서 검색을 한 것 같은데, 네, 제가 원하는 내용이 안 나오고 있어요. 한 번만 더 실행할게요. 다시 한번. 네. 이 놔둔 상태로 about 누르고 F9 누른 다음에, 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고 search for strings 한 번 더 검색. 또 여기네. 이게 지금 메모리가 제가 원하는 구역에서 검색을 한 게 아니고 영 생뚱맞은 곳에서 지금 검색을 하고 있군요. 그러면은 register 한번 가서 꺼주고요. 꺼주고 여기 텍스트 코드로 오신 다음에, 예, 메모리에 텍스트 코드로 오셔서 한번 복사할게요. Address 한번 복사하고 copy address 다시 한번 와서 여기서 컨트롤 G 눌러서 따라갑니다. 컨트롤 G. 그리고 여기서 한번 search for 한번 다시 해볼게요. Search for reference text string. 이번엔 제대로 나온 것 같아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리 공간이 좀 구역이 다르면은 다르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Register 한번 누르고요. 다시 한번 예, 여기는 이메일을 적어줄게요. 이게 이메일을 입력하지 않으면은, 이 이메일 형식으로 입력하지 않으면 중간에 다른 곳으로 셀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메일을 좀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Register now. 예. You have entered. 다시 한번 검색. You have entered. 네, 오케이. 네, 이번에 검색 잘 되죠? 네, 들어가 주시고요. F2 눌러주시고, 이건 이제 여러분들 익숙해서 뭐 금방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Breakpoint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죠. 네, 지금 여기에서 멈췄고요. 위아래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Thank you for registering. 등록이 잘 되었다 라는 의미로 보이죠. 그리고 위에 또 메시지가 하나 더 있는데 Registered users, please provide your registration information below to your registration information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뭔가 더 안내가 나오는 것 같죠? 네, 더 안내가 나오는 것 같고 일단은 점프가 바로 위에 있습니다. 여기 바로 위에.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아마 지금 99F1이니까 1로 넘어오면은 아, thank you register 잘 넘어왔다는 뜻이고, 아마 1로 들어가면은 지금 잘 안 됐다라는 그런 의미로 지금 받아들여지죠. 그죠? 그리고 이 위쪽에 보면은 이 뭐랑 비교하냐면 여기서 세팅이 된 거예요. 지금 여기 중간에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이제 이게 어떤 디버깅을 좀 헷갈리게 하려고 넣은 것들로 보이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XOR EBX EBX 한 다음에 EBX 지금 초기화 시켰는데 EBX에다가 지금 쓸데없이 값을 하나 넣고 있어요. EBX 여기서 안 쓰거든요. 그죠? 그 EBX를 여기서 세팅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근데 지금 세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더미 쓰레기 값을 넣어서 어떤 이제 우리 같이 뭔가 crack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좀 불편함을 제공하려고, 예, 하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코드가 몇 개 더 끼어 있는 거고요. 예, 결국 이 EBX push EBX, EBX 0을 넣는 거거든요. 0을 push하는 건데 이걸 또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예, 그죠? 예, push 0을 하는 거니까. 예. 자, 그리고 여기서는 pop ECX, pop ECX, ECX로 값을 두 번 꺼냈어요. 이것도 전혀 할 필요가 없는 행동이거든요. 어떤 이제 그 쓸데없는 값을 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어쨌든 이런 것들이 좀 특징적으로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이 테스트 AL은 EAX죠. EAX. EAX로 나온 값이 0인지를 테스트하는 거니까 여기에서 받은 그 함수에 대한 결과를 EAX로 받은 다음에 이걸 테스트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라이센스 루틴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라이센스 Root를 영어로 어떻게 쓰죠? 이렇게 쓰나? 네. 라이센스 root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컨트롤 F2 눌러서 한 번 더, 컨트롤 F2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F9 다시 한번 누르고 register. 네, 들어오고요. 여기서 이제 라이센스를 아마 여기서 검사할 걸로 보여지는데 엔터 한번 눌러볼게요. 엔터, 엔터. 일단 인자로 뭔가 전달을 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고요. 그죠? 예. 인자에는 뭐 별 값은 없는 것 같고, 안으로 들어와 버렸네요. F7 눌러서 따라오세요. 이왕 들어왔으니까 한번 보죠. 예. 진행을 해서 보면은 push, call을 하는 부분이 있죠. Call을 하는 부분이 있고, 아직까지도 뭐 딱히 어떤 부분이 보이거나 하진 않습니다. 한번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아래로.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return이 보이고요. Return. 네, 아마 여기서 이제 어떤 데이터를 EAX로 세팅되었던 데이터를 넘겨주겠죠. EAX는 지금 ESI에서 받아오고 있고요. 지금 여기로부터 데이터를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봤을 때는. 지금 보면은 EAX를 ESI가 가리키는 곳에 포인터로 그곳에다 저장을 하고 있고, ESI는 EAX에다 넣고 pop ESI를 통해서 ESI를 다시 덮고, 마지막에 return은 여기서 ESI, 여기 이 값 ESI 값이죠. ESI 값. 예, 그래서 ESI 값이 뭐가 나왔는지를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돌려볼까요? F8 눌러서 쭉쭉쭉 내려왔고, 여기서 이제 테스트는 여기서 했는데, 여기서 일단 점프는 하고 있죠. 예, 하고 있지 않네요. 그죠? 점프는 하고 있지 않고, 일단 내려가 봅시다. 예, 저도 다 기억을 하는 게 아니라서. <laughs> 예, 기억을 하는 게 아니라서. 일단 점프하죠. 일단 점프. 예, 여기서 점프. 예, 다시 올라왔고, 아, 지금 다른 데로 왔네요. 그죠? 다시 또 일로 왔어요. 그죠? 예. 아, 아까랑 다른 곳이네요. 아까랑 다른 곳. 예, 여기서 return을 합니다. Return을 했을 때 지금 값이, 예, pop ECX. 아, 아까 이거 아니라 그랬죠. 아, 아닌가? 이거 맞나? 아, 이게 맞나요? 네. <laughs> 일단은, 자, 일단 한번 진행해 볼게요. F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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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8. 여기서 점프를 어딘가로 하는데, 아니, 어딘가로 안 하죠. 예, 안 하죠. 왜냐면 EAX가 0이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서 call한 요 값이 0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 저도 헷갈려서. 여기가 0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0으로 만들어주면은 register가 아마 잘 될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예, 이번 건 좀 복잡하네요. 그죠? 일부러 안에서 루틴을 좀 꼬아놓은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좀 보기 힘들게 만들어서 분석이 좀 어렵게끔 하는 그런 이제 코드들이 섞여 있는 걸로, 예, 그렇게 보입니다. 다시 한번 가서 빠르게 빠르게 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F7 눌러서 들어가고요. 네, F8 눌러서 쭉 가다가 여기서 점프하지 않고 쭉 가다가 여기서 점프를 하죠. 점프를 하고 쭉 가다가 점프를 이제 위로 합니다. 그죠? 어디로 하죠? 굉장히 높은 곳으로 하네요. 일단 여기로 하네요. 그죠? 여기로 오고 쭉쭉쭉 내려오다가 네, 여기서 JNG 여기서 나눠집니다. 여기서 나눠져서 여기가 뭔가 또 이제 문제 뭔가 결론을 짓는 곳으로 보이죠. 그래서 얘는 점프를 이쪽으로 하고 만약에 점프를 하지 않으면 밑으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0이랑 비교하고, 그죠? 0이랑 비교한 다음에 점프를 하는 게 일반적인 루틴이고, 점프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점프를 안 시켜볼까요? 예, 안 시켜볼게요. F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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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한번 들어갔고, 아까는 call 했을 때 0으로 나오면 그냥 바로 리턴을 했었는데 여기 call이 또 있네요. 네. 안에까지 다 들어가서 보면 정확하겠지만, 예, 그러기에는 그 노동이 너무 큽니다. 노동이 너무 크기 때문에 여기서 call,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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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call, push, call. 여기 또 있죠. 예. 아까 여기서 한번 비교를 했었는데, 예. 네, 여기 느낌표라고 적어 놓을게요. 예. 그리고 여기서도 또 비교합니다. 이번에는 AL을 5076A0이랑 비교하는데, JNG 한번 점프를 안 하는 경우에는 call을 또 하네요. 여기 중간에. 아예 루틴 복잡해. 네.
자, JNG 또 JNG. 네. Call. 네, 아까 그 마지막 루틴이다. 그죠? 마지막 루틴. 그래서 여기도 call 하면은 네, 여기서 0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도 509900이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테스트 해도 통과 불가. 네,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게 루틴이에요. 저거를 잘 통과하면 돼요. 우리 그 레나 2번에 보셨던 거 기억나세요? 레나 2번에서 우리가 루틴을 간단한 걸 분석을 했었는데 간단하지 않았나요? 네. 보시면은 여기서 call을 해서 안에서 다 비교를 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코드를 넣었던 거를 지금 아마도 안에서 다 비교를 해서 틀린 경우에는 다 맞으면 0으로 세팅하면서 끝나고 중간에 하나라도 틀리거나 뭔가 루틴이 잘 안 맞으면은 요렇게 바꿔줍니다. 그죠? 예, 어쨌든 이런 루틴이라는 걸 알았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뜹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가 할 일은 사실 여기서만 잡으면 되거든요. 우리는 사실 예, 여기에서만 잡으면 됩니다. 한번 여기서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F9 눌러주고요. 다시 한번 이메일 입력하고 .com register now. 네, 이거는 무시해주고요. F9 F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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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8. 여기서 점프를 지워버리고 점프를 시켜버리면 어떻게 돼요? 점프를 시켜버리면 thank you, thank you 나오죠? F9 누르면서 thank you for registering 되면서 register가 됐네요? 네, register 돼버렸죠? 옆에 없어졌잖아요. 네, about 한번 더 들어가 보죠. 네, register 아직도 있네요. 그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register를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제 패치를 하고 좀 맞춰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설명을 좀 잘못 드린 게 있었는데, 네, 제가 실시간으로 또 보여드리다 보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실시간이 <laughs> 아니겠지만 어쨌든 네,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게 있습니다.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잘못 설명한 거니까 얘기를 좀 짚고 넘어갈게요. Register 한번 하고 네. 자, 여기서 라이센스 루틴에 들어가는데 F7 눌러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점프, 네, 점프 뒤로 가서 네, 일로 이제 갑자기 왔죠. 네. 자, 이렇게 오셨을 텐데 여기서 이제 EAX에 세팅된 값에 보면은 이게 맨 마지막에 가면은 이게 0이에요. 제가 아까 설명 잘못 드렸는데 0이에요. 0. AL만 비교하니까 AL이 0이거든요. 이 끝에를 1로 바꿔야 돼요. 1로. 네, 아까 제가 잘못 설명드린 거, 제가 지금 이거를 전체로 비교한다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이게 지금 0이 아니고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사실 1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AL이니까 이 맨 마지막 두 자리만 인식합니다. 그래서 이거 0이에요. 그죠? 오케이. 다시 한번 틀린 거 설명드렸고, F9 레지스터. 네, 자, 여기서 들어와서 라이센스 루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쭉 들어가서요. 쭉 가서 점프한 다음에 네, 여기 JNG 하면 JNG 거치면 일로 바로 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 0인지 1인지를 이제 비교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EAX가 보면은 뒤에도 세팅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마지막으로 값이 세팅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EAX를 여기서 지금 값을 마지막에 리턴을 하고 있는 것으로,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 F8을 눌러주고요. 여기에다가는 어디다 바꿀까요? 여기 move AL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에 할게요. 그래서 move AL 뭐라고 해야 돼요? Move AL, 1. 네, 이렇게 1 하면은 잘못 입력했다. 스페이스바. <laughs> Move AL, 1 하면은 1이라는 데이터가 여기 덮어 씌워지겠죠? 네. 근데 여기 또 73이죠. 일단 1이라는 데이터. 아, 제가 방금 전에 저거 했죠? 뭔가 데이터 있던 거를 저희가 망가뜨렸네요. 그죠? 네, 그래서 AL이 정상적으로 통과되고 점프를 해버리죠. 점프를 해서 이렇게 통과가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 눌러서 뒤로 또 뒤로 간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이 부분을 뭐래요? 마우스 오른쪽 키에서 저장, copy to executable, all modification, save file, 네, 저장을 합니다.
기존에 있던 거 안 덮을게요. save 1로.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나서 보면은 이렇게 register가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지금 register 잘 됐으니까 끄도록 합니다. 네, XX, X, 예, 1번 켜내면은, 예, close, close. 예, 잘 보이시죠? 예, register가 이제 완전히 된 거예요. 그죠? 예, 아까는 이제 메모리 상에만 이제 패치를 해놓으니까, 이제 바로 이제 풀렸는데, 얘는 풀려 있죠? 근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패치를 해놓으니까 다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복잡한 라이센스 등록 우회죠. 라이센스 등록 우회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마 이제는 이게 그 레나가 계속 조금씩 점진적으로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라이센스 우회를 굉장히 쉽게 하고 있는데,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이 안티 디버깅 기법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있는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 만나시게 될 거니까요. 이게 그 기본적인 게 돼야 나중에 뒤에 있는 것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도전해 보실 수 있다면 다음 거에도 한번 여러분 도전을 해 보시면은 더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레벨 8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